안녕하세요, 라뮤끄입니다. 오늘은 어딕션의 2018 가을 컬렉션 컴팩트 어딕션 시누아즈리를 활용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딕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아야코가 마지막 황제라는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 이것을 재해석해서 영화 속 혼돈의 시대를 살았던 여성을 떠올리며 이렇게 9가지 컬러를 골라서 하나의 컴팩트에 담았대요. 각 팔레트별로 각기 다른 여성의 이미지를 표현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동양인에게 찰떡같이 어울리는 짠 10개의 레드 컬러가 담긴 루즈 컴팩트 어딕션 엠프레스 오키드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6개 팔레트를 소개해드리면서 제 느낌으로 표현한 6가지 아이 메이크업 룩을 연출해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팔레트를 하나하나 소개해볼까요? 총 6개의 컴팩트 어딕션과 1개의 루즈 컴팩트 어딕션이 출시되었는데요. 시누아즈리는 이스턴 주얼, 상하이 브렉퍼스트, 트러스트 미, 레인, 라스트 엠퍼러, 차이나걸, 그리고 립 팔레트인 엠프레스 오키드까지 있어요. 컬러 구성을 보면 굉장히 독특해요. 색채가 강해서 평소에 바르기 부담스럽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엔 특별한 메이크업부터 데일리 메이크업까지 모두 연출할 수 있는 믹스 매치 구성으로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내추럴한 컬러부터 대담한 컬러까지 각기 다른 질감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어딕션이 섀도우 컬러를 워낙 잘 뽑기로 유명해서 품질은 믿고 사는 브랜드지만 팔레트 구성을 보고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팔레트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6개 아이 팔레트를 컬러로 나눠볼게요. 화사한 계열인 레인, 라스트 엠퍼러, 차이나걸. 화사하지만 봄처럼 화사한 느낌이 아닌 약간 명도와 채도가 낮은 계열들이지만 굉장히 분위기 있는 컬러고요. 딥한 계열인 이스턴 주얼, 상하이 브렉퍼스트, 트러스트 미. 딥 컬러들은 딱 가을이 연상되는 느낌의 낮은 채도의 깊은 컬러들이에요. 이렇게 나누니까 훨씬 눈에 확 들어오죠? 먼저 딥한 계열부터 발색을 해볼게요. 이 계열 중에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짠! 상하이 브렉퍼스트 요거부터 볼게요. 이 상하이 브렉퍼스트는 모던과 전통, 위태롭지만 요염한 시간과 공간의 공존을 모브 컬러의 그라데이션을 표현한 건데요. 이렇게 버건디 계열의 조합으로 세련된 붉은 아이 메이크업이 연출이 가능한데요. 지금 저도 요 지금 섀도우를 사용한 거예요. 이렇게 hot pink pearl이랑 골드 펄을 활용하면 다양한 색감의 아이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가 있어요. 베이스 컬러로 사용할 수 있는 톤 다운된 말린 장미 컬러는 조금 붉은빛이 살짝 느껴지면서도 분위기가 느껴지는 음영 메이크업이 가능하고요. 음영 컬러에 톤 다운 보랏빛을 섞으면 독특하면서 매력적인 그런 보랏빛도 연출할 수 있고 여기에 또 핑크를 섞으면 화려한 느낌을 또 연출할 수가 있어요.
우측에 있는 딥한 브라운 컬러나 약간의 메탈 느낌이 있는 보랏빛, 은펄이 콕콕콕콕 박힌 이런 섀도우들을 섞으면 그윽하면서 고요한 느낌의 그런 아이 메이크업도 가능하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핑크 빔이 느껴지는 하이라이트 컬러를 섞어주면 또 이렇게 맑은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채도가 높고 맑은 컬러와 딥하고 채도가 낮은 그런 컬러들이 여러 가지 톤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사한 메이크업부터 딥한 메이크업까지 모두 가능하답니다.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가 요 음영 컬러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뭔가 되게 그윽하면서 탁하지 않아요. 여기에다가 이런 거 섞으면 색상은 진해졌지만 화사한 느낌이 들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핑크? 메탈 느낌의 이런 베리빛 핑크 요거 섞으면 또 되게 독특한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진하게 발색하면 그렇고요. 얘를 섞는다고 생각하면 연하게 그러면 또 되게 많이 화사해지죠. 그리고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그윽한 느낌의 핑크톤으로 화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골드펄을 섞으면 튀는 느낌에서 약간 눌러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특히 이런 짙은 컬러 있잖아요. 짙은 밤색의 컬러로 발색이 잘 되는 섀도우의 경우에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기가 좋아요. 여기에 약간의 회빛이 도는 보랏빛이 섞여 있어서 스모키 메이크업을 연출하면 시크한 느낌도 가능합니다. 상하이 블랙퍼스트를 활용한 저의 아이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Trust Me. 다양한 톤과 텍스처의 베이지, 브라운으로 구성된 컨비네이션이라서요. 이 컴팩트 하나로 초보자들도 완벽한 음영 메이크업이 가능하답니다. 딱 봐도 정말 평소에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들이죠. 근데 되게 특이한 점은 채도가 다 쫙 빠져서 깊이감 있는 그런 음영 메이크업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Tone on tone, tone and tone이 이렇게 믹스 매치가 잘 되어 있어요. 뭔가 내가 갖고 있을 것 같은 그런 색이지만 사실 바르면 느낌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약간 아이보리 골드빛에 이건 진짜 발색이 너무 잘 되고 새틴 발색이라서 피부를 엄청 예쁘고 고르게 해주더라고요. 하이라이터나 아니면은 이렇게 좀 볼록하게 볼륨 있는 표현을 할 때 좋아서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윗상단이랑 여기 중앙까지 보면은 되게 아이보리빛의 그런 밝은 컬러잖아요. 약간 골드빛의 아이보리, 요거는 맑은 베이지 컬러, 요거는 깨끗한 화이트 아이보리. 요 컬러 같은 경우는 요거보다는 살짝 더 부드러운 느낌의 아이보리 베이지 컬러예요. 요것들을 사용하면 아주 깨끗하고 맑은 느낌의 그런 베이지 메이크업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제 섞는 거예요. 붉은 갈색, 채도가 낮은 딥한 브라운, 회빛이 섞인 밤색, 은펄과 약간 블루빛의 그런 펄이 섞인 아주 오묘한 펄 섀도우인데요. 럭셔리한 느낌이 확 들어요. 연한데 되게 강렬한 그 느낌이 있어요. 이 섀도우가 주는. 여기에 이런 컬러 같은 경우는 카키빛의 그런 브라운 컬러라서 부드러운 느낌이 듭니다. 제가 잘 쓰는 컬러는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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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요 솔직히 얘는 뺄 게 없어요. 아주 구성이 잘 되어 있어서 요거 하나로 다양한 음영 메이크업이 가능해서 요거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트러스트미를 활용한 아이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차이나걸 컬러입니다. 이렇게 스모키 핑크와 그레이의 변주로 쉽게 물들여지는 투명한 고귀함에 대한 안타까움을 섬세하게 표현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차분하면서도 강렬한 느낌을 동시에 주는 컴팩트예요. 국내에서는 보기 힘든 다양한 그레이 컬러들이 이렇게 담겨 있습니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핑크와 그레이빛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연두색이 섞여 있어서 이 연두색을 섞으면 이 색상 자체가 되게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물감에 색을 섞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재밌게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어요. 핑크도 되게 다양하거든요.
피치피치의 그런 화이트 핑크, 화이트 펄이 콕콕콕콕 박힌 피치빛이 살짝 섞인 연한 핑크빛이고요. 요거는 약간의 보랏빛이 섞인 연한 팥색이 파스텔스럽게 표현이 된 그런 핑크색이에요. 요즘에 이런 hot pink 완전 뜨고 있잖아요. hot pink인데 보랏빛이 아주 살짝 섞인 그런 채도 낮은 hot pink 컬러예요. 저는 이 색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제 시어한 펄감이 느껴지는 낮은 채도의 헤비 핑크 그런 컬러예요. 이제 그레이빛을 섞는 건데요. 여기 보면은 이런 좀 블루빛이 살짝 섞인 밝은 회색, 요거는 약간의 남색빛이 살짝 느껴지는 짙은 회색, 요거는 코발트 블루에 약간 물 빠진 느낌의 회색, 독특하면서 고급스러운 색상입니다. 이런 색깔 진짜 찾기 힘들어요. 요거는 그냥 되게 정직한 회색, 살짝 펄감이 느껴지는 그런 컬러입니다. 회색도 보면은 톤이 굉장히 다르잖아요. 블루빛이 섞였느냐, 보랏빛이 섞였느냐, 뭐 남색이 섞였느냐, 핑크빛이 느껴지느냐에 따라서 색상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회색이 다양하게 있는 팔레트는 저는 처음 봐요. 그리고 여기에 이 연두색 있잖아요. 회색에 이렇게 연두색을 섞으면 카키빛으로 연출할 수 있고, 핑크색에 섞으면 약간 스모그빛의 그런 회색 느낌이 느껴지죠. 단독으로 이 연두색만 발색해도 부담스러운 풀 같은 연두색이 아니라서 포인트 컬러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이나걸 팔레트를 사용한 저희 아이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이스턴 주얼입니다. 동방의 진귀한 보석처럼 영롱하게 빛나지만 은밀하게 드러나는 치명적 요염함을 표현했다고 하는데요. 이 다양하고 독특한 포인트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서 기존에 본인이 가지고 있던 베이스 컬러 아이섀도우랑 다양하게 조합해서 데일리나 파티 메이크업 모두 가능한 팔레트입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브라운 계열 섀도우에 이스턴 주얼을 더해주면 색다른 메이크업 변신이 가능해서 제가 봤을 때는 심폐소생 컴팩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평소에 절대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 컬러들로 이렇게 막 구성이 돼 있죠. 파란색, 보라색, 약간 똥파리색, 남색, 흰색, 탁한 팥색, 화려한 듯한 로즈빛 펄감의 그런 섀도우, 그리고 레드, 그리고 회색. 굉장히 다양하죠. 딱 보면은 다양해서 뭔가 갖고 있지 않은 거라서 저는 이게 갖고 싶을 것 같아요. 되게 다양한 느낌으로 표현이 가능하거든요. 이 중에서 단독으로만 사용해도 굉장히 예쁠 것 같다 라고 생각하는 컬러는 요거. 이거 진짜 예뻐요. 헉, 진짜 예쁘지 않아요? 뭔가 있을 법한데 되게 독특하면서 오묘한 빛에 오렌지에 복숭아빛이 살짝 섞인 말린 장미 컬러예요. 펄감이 굉장히 오묘해. 저는 요거 화이트 컬러는 단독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잘 쓸 것 같은 펄감이 진짜 어마어마하거든요. 화이트 계열의 아이보리, 블루빛, 민트빛, 골드빛이 이렇게 싹 섞여 있는데 이렇게 그냥 쭉 보면 그냥 되게 화이트 펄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깨끗한 느낌으로 그런 펄감을 연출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오묘한 회색이에요. 브라운 베이스에 회색빛의 쉬머한 그런 펄감이 콕콕 박혀 있어서 이거 진짜 예뻐요. 이게 딱 세 개만 보면은 굉장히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잖아요. 여기에 이제 이런 보랏빛을 회색빛이 살짝 섞는다. 고급스러운 스모키를 연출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남색을 섞으면 또 되게 루프탑 바 같은데 거기에 딱 갈 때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예요. 그리고 이런 보랏빛. 와, 이거 진짜 보랏빛 장난 아니에요. 이 보랏빛도 그냥 발색을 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돌릴 때마다 색감이 딱 보랏빛만 느껴지지가 않아요. 약간의 붉은 오렌지빛도 살짝 섞인 것 같고 여기 있는 구성 자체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섀도우를 뭔가 좋아하는 매니아들은 이거는 좀 지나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다양한 아이 메이크업을 도전하고 싶은 분들, 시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그런 컬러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컬러를 한번 섞어볼게요. 약간 똥파리색 같은 건데 이렇게 섞으면 또 이 녹색빛이 많이 중화가 되면서 브라운빛이 돌지 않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섞어가면서 재미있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팔레트입니다. 이스턴 주얼을 사용한 저의 아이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다음 라스트 엠퍼러입니다. 요 밝은 그런 화사한 계열 중에 제가 마음에 드는 컬러인데요. 팔레트 컨셉은 영원할 것 같은 황후의 아름다움과 고귀함, 권력. 하지만 그녀가 가진 모든 것이 덧없음을 동시에 표현한 팔레트래요. 따뜻한 옐로우 계열과 오렌지, 다크한 블루, 잿빛 핑크, 그레이빛이 섞인 그린 계열이 주는 느낌이 딱 컨셉과 잘 맞는 것 같아요. 따뜻하고 온화한 분위기의 옐로우 계열에 안개 낀 듯한 그런 흐릿한 느낌을 주는 잿빛이랑 그레이빛이 섞인 컬러들이 이런 느낌을 풍겨주는 것 같습니다. 약간 매치될 것 같지 않은 컬러들이지만 발라보면 정말 잘 어울리는 데다 다양한 느낌이 표현되거든요. 그리고 단독 컬러만으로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옐로우와 블루를 섞어서 사랑스러운 스모키 느낌을 낼 수도 있고 핑크와 그린 계열을 섞어서 뮤트톤의 차분한 분위기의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어요. 이 딱 보면은 웜 톤과 쿨 톤과 뉴트럴 톤이 아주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채도가 높은 듯 하면서 굉장히 낮고 명도가 높은 듯 하면서 명도가 낮은 그런 컬러들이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보면은 그린 계열인데 딱 그린이 아니라 좀 회빛에 그 민트빛이 살짝 섞인 그런 그린 계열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색상이 좀 더 진한 부드러운 파스텔 톤의 민트 그린입니다. 얘랑 어울릴 만한 그런 톤으로는 탁한 옐로우빛에 올리브 컬러가 살짝 섞인 그런 느낌이고, 여기에 이 옐로우를 약간 연두빛이 느껴지는 그런 옐로우 컬러예요. 그래서 색상이 굉장히 잘 어울리죠. 화사하고 봄스러운 느낌? 개나리색인 듯 개나리의 풀색이 살짝 섞인 듯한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이거 오렌지 컬러인데요. 오렌지도 좀 딥한 그 감이 있잖아요. 울큰 감 같은 단감 같은 그런 컬러예요. 얘네들은 좀 뭔가 브라운이랑 섞으면은 다양한 느낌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좀 스모크한 핑크들이 섞여 있죠. 이렇게 느낌이 굉장히 오 되게 봄 같고 화사하죠? 근데 여기에 남색을 한번 오렌지에 섞으면 살짝 요 색이랑 또 비슷해졌다. 옷색이랑. 얘를 단독으로 바르면 청록빛에 에메랄드 그린이 살짝 섞인 그런 컬러입니다. 또 이렇게 노란색과 하면은 이렇게 섞이면서 좀 더 연한 그린빛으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어딕션 팔레트는 전체적으로 보이는 그대로 발색이 되는 약간 매력 없는 컬러가 아니고요. 바르면 바를수록 뭔가 그 신비한 느낌이 느껴지는 그런 매력적인 컬러들입니다. 라스트 엠퍼러를 활용한 저의 아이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레인인데요. 다양한 질감과 톤으로 연주하는 비의 선율이라고 하는데요. 여려 보이지만 강인한 내면을 지닌 여성으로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보면 이것도 굉장히 컬러가 다양하죠. 약간 밝은 느낌의 명도가 높은 채도가 낮은 컬러들이에요. 여기도 겨자색, 연보라색, 되게 화이트빛 하늘색, 그리고 화이트 펄, 낮은 채도의 약간 보랏빛 핑크, 파스텔빛의 청록색, 하늘색, 다홍빛의 레드, 시원한 느낌의 그레이빛 블루입니다. 요거는 딱 진짜 화보 메이크업 할 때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와, 굉장히 독특해요. 여기서 보면은 저는 요 겨자색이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제가 어딕션 섀도우를 발색하면서 느끼는 건데 색상이 독특한데 부담스럽지 않게 연출할 수 있는 컬러들인 것 같고요. 겨자색이 예쁜 겨자색이 많이 없어요. 고급스러운 겨자색이에요. 단독으로만 노란색 딱 바르라 그러면 사실 평소에 바르긴 어렵잖아요. 이 겨자색을 다른 색들과 섞으면 이 느낌을 좀 중화하면서 다양하게 약간 웜 톤의 그런 컬러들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평소에 웜 톤 계열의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겨자색이나 노란색 계열을 하나 갖고 있으면 다른 색상들이랑 겨자색만 살짝살짝 섞어도 내 피부에 잘 맞는 웜 톤 계열의 섀도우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아, 요거 한번 섞어볼게요. 오, 굉장히 푸른 에메랄드빛 컬러입니다. 굉장히 독특하죠? 여기 전체 보면은 약간 블루빛이라서 좀 쿨 톤에 약간 화사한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레드 컬러를 이렇게 섞으면 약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중간에 섞이는 부분은 연보라빛이 돌면서 푸른빛의 그런 핑크빛이 느껴지고 이 단독으로 바른 레드 컬러는 좀 더 코랄빛이 느껴지는 그런 다홍빛의 레드입니다. 이렇게 화이트 펄을 섞어주면 시어한 느낌의 그런 화이트 펄이고요. 이 핑크빛 요것도 굉장히 예뻐요. 은빛 펄이 콕콕콕 박힌 낮은 채도의 핑크색, 화이트빛이 느껴지는 하늘색, 이 연보라색. 딱 진짜 이 섀도우 컬러들만 딱 보면은 되게 유치하지도 않고 촌스럽지 않은 그런 봄 컬러처럼 느껴져요. 오묘하게 노란색인 듯, 오묘하게 코랄 레드인 듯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약간 이 사용하기 난해할 수 있어요. 색을 잘 아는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레인을 활용한 저의 아이 메이크업 룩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은 엠프레스 오키드입니다. 요거는 레드빛에서 파생된 10가지의 립 컬러인데요. 맑고 화사한 컬러부터 분위기 있는 베이지나 MLBB 컬러, 그리고 좀 더 딥한 느낌의 그런 컬러인데요. 딱 보면은 좀 뭔가 되게 부담스럽고 되게 잘 안 바를 것 같은 짙은 계열의 뭐 가을 립 같은 느낌이지만 여러분 오해입니다. 어딕션 립 제품 자체가 굉장히 촉촉하면서 시어한 느낌으로 물들인 듯한 입술로 표현하는데 최고잖아요. 이것도 똑같아요. 되게 진할 것 같고 답답한 컬러일 것 같지만 입술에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이렇게 스미는 듯한, 되게 이렇게 촉촉한 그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어요. 되게 진할 것 같잖아요. 딱 보면은 이렇게 완전 물먹은 느낌이죠. 근데 특이한 거는 이렇게 좀 유리알 광택에 스미는 듯한 발색의 립을 바르면 컬러 발색이 연하게 되면서 좀 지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이건 진짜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이 팔레트 중에서 정말 이 립 팔레트 완전 추천드리고요. 섞어서 다양한 컬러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진짜 레이어드를 해서 뭔가 그라데이션 립을 되게 다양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바른 컬러는 여섯 번째 있는 컬러랑 여덟 번째 있는 컬러를 저는 섞어서 발랐어요. 맑은 느낌으로 분위기 있는 그 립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특히 저는 오버립 되게 좋아하잖아요. 본래 입술을 커버를 딱 해주는 컬러나 발색의 그런 매트한 제품들을 베이스로 사용을 하는데요. 정말 독특한 거는 입술 교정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립이 있잖아요. 되게 연하게 표현되는데 그 립 자체를 교정을 해주니까 진짜 가볍게 사용하기 좋아서 맨날 요즘에 이것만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맑게 표현되고 뭔가 이렇게 투명하게 비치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색이 올라오잖아요. 윤기나면서 촉촉해 보이면서 되게 원래 입술색 같은 그런 느낌으로 표현되니까 그게 정말 좋더라고요.
물 먹인 듯한 립인데 틴트에서 가져올 수 없는, 그리고 립스틱에서 가져올 수 없는 그런 느낌의 발색과 발림입니다. 진짜 이거는 최고예요. 이건 진짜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 하나만 가방에 들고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중간중간 기분에 따라 색깔도 조금씩 바꾸기도 하면서 저의 완전 애정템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어딕션의 2018 가을 컬렉션인 컴팩트 어딕션을 소개하면서 섀도우 조합 및 메이크업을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그럼 오늘보다 내일 더 예뻐지세요. 안녕!